안녕하세요. 네, 인양 십년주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사주 속 자연 이야기 중에 네, 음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양, 음양 참 얘기는 많이들 하는데 사주의 기초는 음양부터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야지만 나중에 십신 그리고 통변에까지 갔을 때 이 많이 확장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다양하게 두루두루 활용을 잘 할 수가 있겠죠. 자꾸 들으세요, 많이 들으세요, 많이 들어서 귀를 여세요 하는 말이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음양, 이 기초 부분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정말 지나친 과언은 아닙니다. 네, 여기부터 확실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시고, 그리고 이 영상으로 계속 무한 반복으로 해서 들으세요. 들어서 귀부터 여시는 게 아마 크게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네, 음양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 곳으로 모으려고 하는 성향이고, 양이란 사방으로 흩어지려고 하는 성향이다. 자, 어떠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 안에 음이라고 있어요. 음은 한 곳으로 모은다고 했죠. 한 곳으로 모으는데 뭘 모으는지 모릅니다. 다 끌어모읍니다. 예를 들어서 자연으로 보자면 어, 땅에 해당이 되는데, 이 땅에는 나중에 이게 나오겠지만 땅은 오행으로 토에 해당하는데, 이 토오행이 이미지가 뭐냐? 무엇이든 받아들이는 공간이랬어요. 공간. 음. 그래서 이 땅은요, 살아있는 것들이 쓰고 남은 것을 버리는 곳이 땅이란 거죠. 땅. 쓰고 남은 것을, 쓰고 남는, 남은 것을 매립하죠. 매립. 모아서 묻어둔다. 모아서 묻어둔다. 그리고 사람으로 보면 여자에 해당합니다. 여자. 이 여자들 보면 그렇죠. 끌어모으죠. 한 곳에, 한 곳에다가. 예. 그래서 살림을 불려나갑니다.
살림을 알뜰살뜰하게, 예, 불려나간다. 이것도 모아서 해야지만 가능한 얘기겠죠. 그리고 자, 동식물로 가게 되면 어, 여기는 음에는 식물이 포함이 됩니다. 어, 식물. 식물인데 요거를 또 굳이 쪼개자면 나무가 되겠죠. 나무, 풀, 뭐 이런 종류들. 왜냐? 얘네들은 땅에다가 뿌리를 박고 살아요. 한 곳에 이렇게 있죠. 모여 있습니다. 얘네들이 뿌리를 들고 돌아다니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식물도 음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을 볼게요. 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간이 있어요. 양은 사방팔방으로 흩어진댔죠. 사방으로 흩어진다. 발산합니다. 끝없이 발산을 합니다. 뭘 발산하는지도 몰라요. 이 양을 대표적으로 자연에서 찾자면, 자연에서 찾자면, 음, 하늘에 해당되죠. 끝없이 넓게 펼쳐져 있는 하늘. 아주 크고도 넓어요. 가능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람으로 보게 되면 남자에 해당하는데, 남자에 해당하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왕성하게 바깥 활동을 합니다. 바깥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 그에 상응하는 노동의 대가라는 걸 들고 들어오죠. 양의 대표적으로 남자라고 한 것은 영역 확보를 위한 왕성한 활동을 하는 거죠. 영역 확보를 위한 왕성한 활동. 결과적으로 왕성. 왕성한 활동. 그렇기 때문에 발산하죠. 한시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열심히 움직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보자면 식물이 아닌 양에는 동물이 해당되는데요. 왜? 먹이 활동을 해야 되죠.
먹이 활동을 위해서 활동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에다 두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처음, 처음 설명했던 어떠한 공간이 음이라는 게 있고요. 또 어떠한 공간에 양이라고 있습니다. 음. 안으로 끌어모으려고 하는 이 음과 바깥으로 발산하려고 하는 이 양이 만났어요. 사람으로 말하자면 결혼이 되겠죠. 음과 양이 만났으니까. 결합해서 생기는 게 있죠. 이 도표상으로는 제가 이렇게 밑줄을 그었지만 음과 양이 결합해서 만나지는 이 지점, 여기가, 여기가 어떤 공간이 나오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네, 이것이 바로 삼태극이라고 합니다. 이 삼태극에서 무엇이 탄생이 되냐? 오행이죠. 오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첫 번째 순서로 뭐냐? 목이 나와요. 목이. 그 다음 화가 나옵니다. 그 다음 토, 금, 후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죠. 이 다섯 가지를 오행이라고 하는데 이 오행은 다시 말해서 목이라고 있죠. 다음 화라고 있습니다. 토. 자, 이 목은 살아있댔어요. 살아있는 것을 가장 우선시하기에 이 오행 중에 맨 앞에다 두었습니다. 이걸 우리 사람의 인체로 보자면 육신에 해당되죠. 육신에 해당하고 화는 형체가 없댔어요. 형체가 없기에 얘는 육신이 아닌 정신에 해당하고 토는 영역을 나타내는 공간이랬어요. 공간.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죠. 무엇이든 받아들인다 했으니까 어떠한 공간이고, 그러면 이건 인체에서는 속 안에 내장의 장기들이 되겠죠. 장기들이 되고, 금. 금은 보전과 보존을 목적이라 했으니 인체로 보자면 뼈에 해당합니다. 보존과 보존을, 무엇인가를 지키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유지하면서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걸 그대로 다음으로 이어주기 때문에 보존과 보존을 한다고 했는데, 금이 강하고 단단하다 했기 때문에 뼈가 또 될 수 있고, 보존과 보존을 하기 위해서 우리 이 뼈에 디엔에이가 들어있죠. 유전인자가 들어있습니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알아낼 수 있는, 그렇죠? 나머지는 다 없어지죠. 그리고 수는 생을 다해서 사라진다, 죽는다, 어둡다 했기 때문에 감춤이라고 볼게요. 이것도 수 같은 경우는 우리 인체로 들어가게 되면 수가 흐른다, 액체이기 때문에 인체에 들어가서는 혈액이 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아, 음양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계속 좀 잘 들어주시고요. 반복해서 들으시면 더없이 좋고, 음, 다음 시간에는 오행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